안녕하세요. 1, 2, 1, 2.
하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 일하는 이모 닮았다라고 하는데 오늘 진짜 채팅 좀 착하게 쳐주세요. 예. 사실 제가 저번에 풍자 그 언니랑 합방했었는데 오늘 이제 두 번째입니다. 근데 오늘도 둘이 말고 또 2층에서 하는 트자 언니 있잖아. 그래서 트자 언니랑 해가지고 오늘 재밌게 방송도 하면서 광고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자 언니!
반가워 반가워.
언니
아니 아니 뭐 풍자 언니가 왜 벌써 왔어? <laughs> 킹자야 풍자 누구야?
마킹자.
풍자님 너무 예뻐요. 그래서 킹기훈님은 언제 오시나요?
제가 <laughs>
응.
10개.
킹자고요. 풍자는 이제 옵니다 여러분들.
풍자 언니 이제 온대야.
아시겠어요? 일단 저 오늘 이제 이렇게 좀 모인 이유가 트자 언니한테 그 풍자 언니 좀 소개시켜 주려고.
왜? 아 그래? 아 나 풍자 언니 한번 뵙고 싶었잖아.
대선배님이잖아.
언니 한번 뵙고 싶다. 빨리 불러봐.
10개. 고양이 자세 몇 개인가요?
잠깐 바로 뭐 풍자 언니도 불러볼까? 언니?
풍자 언니!
풍자 언니 뭐 이렇게 들어올 때 입장곡 같은 거 있어야 되나?
라젠카 하나 틀어드려요.
해주세요.
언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머. <laughs> 어머, 얘 근데 의자가 왜 이래?
어?
왜 의자 좀 큰 거죠?
좀 큰 거 줄까?
어머, 의자 너무 이코노미니까.
<laughs> 언니 여기 앉아. 언니 오늘 의상 너무 예쁘다. 어디서 샀어? 대박이네.
<laughs> 내가 그래가지고 옷 선물을 준비했잖아.
아 진짜로?
10개.
오.
정답.
아, 트자 언니만 한다고?
아 그래? 아.
얘 넌 뭐 먹었니?
어? 너 나 방금 립 발랐잖아.
<laughs> 아니.
트자 언니한테 립 발라서 립 발랐잖아.
오, 아 진짜.
응. 야, 너 못 본 사이에 저랑 근육 왜 튼튼해졌냐? <laughs>
근데 언니 근데 트자 내 유튜브 올라온 거 봤어?
봤어.
50개.
아니 처음에는 아 이제 좀 풍자 위험하다
풍자님 가셨나요?
어.
이제 신흥 강자 나왔다 지금 트자라고 하냐. 그래서 나는 진짜로 트랜스젠더인 줄 알고 뭐야?
응.
정말 좀 내 자리가 위태한 건가 했어.
10개.
그러나서 방송을 딱 하니까 뭔가 알고리즘으로 트자 뜨는데 나 너무 놀란 거야.
응.
내가 저까진 년한테 내가 나 너무 놀란
<laughs>
<laughs> 족까진 년.
거야. 내가 저까진 년한테 내가 지금 진다고 지금 이런.
언니 실수하네. 질투나니?
<laughs>
어이없어.
근데 오늘 내가 뭐 헤어스타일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오늘 내가 제일 못생긴 것 같다.
아니야, 머리가 제일 이쁜데 뭐.
그래?
야, 너 헤어 어디서 하냐? 대박이다. 청담이야?
저 혼자 집에서 드라이 하는데요?
아 그래? 대박이야 손.
언니 근데 그거 좀 미쳤다 숨겨.
<laughs> 아니 나 너이 너 남자지 이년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excuse me.
알았어.
사타구니 공구 올게요.
얘 쟤 남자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오, 나 깜짝 놀랐어.
아니 그 저보다 근육이 더 늘었어. 아니 뭐 언니 그거 뭐 종양이야? 부었어?
기니피그 한 마리를 데려왔네 밑에. 아, 나 너무 놀랬어.
아니, 언니 나 요즘 너무 스트레스잖아.
왜?
방광에 살이 쪄서 막 툭 튀나오더라고. 대박 사건.
사실 저번에 이제 풍자 언니랑 저랑 이제 그 밥순삭꽃게야 이제 같이 광고하는 거 모였잖아요. 이번엔 사실 그 밥순삭꽃게야 대표 오빠 때문에 저희가 모이게 되었습니다.
킹자 풍자가 가만 보면 졸라 자본주의 약간 <laughs> 광고 아니면 안 만나는 약간 그런.
아팠었잖아. 몸 괜찮아?
아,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
아, 몸 괜찮아 언니?
아니 너는, 아니 얘는 너무 뻔뻔하게 괜찮아 언니? 이러는데 나 지금 순간 놀란 거야.
아니
아니, 언니도 좀 헬스케진 것 같아.
나?
아, 붓기 빠진 거 뭐 요새 뭐 먹는데 방금?
아니야, 지금 살이 더 쪘어. 아니 병원에 있으니까 살이 찌더라.
괜찮아. 우리는 사실 이렇게 좀 이렇게 육덕질인 걸로 먹고 살잖아.
그럼 또 날씬하면 우리는 또 얘가 되게 뻔뻔한 애구나.
그치? 육덕이 대세잖아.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이 언니 잘해.
오, 뻔뻔하네.
한번 정체성 혼란 와, 이 언니.
아니 나 두 번째 봤거든 사실.
응.
첫 번째 봤을 때는 말도 없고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남자가 되게 과묵하구나, 되게 그런 좀 무게감이 있는 남자구나 했더니 오늘 오자마자 이러고 있는 거야 막.
응. 응. 음.
어머.
그만해. 나 민망하잖아.
여기다가 팔 걸지 마 이년아. <laughs> 무서워 죽겠어.
아니 근데 언니 그 뭐 옷 선물 주고 있다면서 가전에.
어? 이거밖에 없나 봐 얘는.
아, 나 초록색 원피스 원툴이잖아.
아 아니 내가
아니야, 이거 하나 검은색 투툴이야.
응.
그래서 트자 또 옷을 내가 또 하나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너무 흉측스럽고 너무 더럽고 이래가지고 옷을 내가 또 한 벌을 준비해왔거든.
아, 그래 언니? 아, 좋다. <laughs>
좋은 옷이야.
언니 고마워. 언니 고마워.
좋은 옷이야.
언니 고마워.
언니 갈아입고 와.
<laughs> 씨발 진짜. 아 진짜. 야 없으니까 씹자.
어?
쟤 남자 같아.
남자라고? 나도 한 번씩 그런 생각해.
약간 오빠 냄새 나고 쟤 남자 같아. 아니 아까 악수를 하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하더라니까 나한테.
근데 너무 아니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너무 믿지 마 쟤. 약간 위장 취업 같아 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그러다가 저 혼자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참 부끄럽고 좀 그런 생각 들었는데 언니 들어오니까 한결 낫다.
근데 너도 안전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너도 약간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너는 지금 같이 있으니까 내가 안 씹는 거야.
저희 이제 그래도 또 광고도 진행해야 되니까 밥순삭 꽃게에서 50만 개 판매 달성 기념 초초초초초초초 대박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저희가 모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5월 24일 밤 11시까지 여러분들 이벤트를 이제 진행하고요. 밥순삭 꽃게야에서 처음으로 1+1, 2+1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 사 먹으면 두드려 맞을 것 같아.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밥순삭 꽃게에서 바로 불지옥 순살게장. 일단 350g 간장 매운맛 양념 중에 한 개를 주문 시 200g 간장게장 증정.
어마 어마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땀 나가지고 계속 땀을 달라붙네. 그리고 200g 간장 양념 핵매운맛 2개 주문 시 선택 가능으로 200g 간장게장을 증정합니다.
어마.
야, 씨발, 진짜.
왜 그래? 아니 뭐 게장 설명하고 있더라.
아니 예쁘다.
얘, 아우, 이쁘다니까.
아 진짜 아니 딱 마음에 들어.
어머, 얘 어떡하면 좋아.
아 진짜로.
이게 또 이렇게, 어머, 얘 가슴 조심해야지, 여성이.
아니 언니 일어나서 한번 보여줘봐 사람들한테.
그래. 어머!
오.
언니 괜찮아?
너나 조심해, 이년아.
어머.
언니 저 조심해.
아니 이게 좀 사이즈가 있네.
야, 씨발, 이거 혼란스럽다. 여기 또 등미인이니까 또 이렇게 등을 팜으로써 등을 보여줘봐.
어.
이렇게 해서 등미인으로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고, 그리고 네가 또 이렇게 허벅지에 살이 많잖아. 그래서 가끔씩 남자라고 오해를 받을까봐 또 롱 원피스로 또 밑에 안 보이게끔 또 이렇게 해서 약간 메이드복 휠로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
나 살이 좀 있지. 어. 원피스 맞아. 아, 나 이 레깅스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머나. 입술 수정을 좀 하자. 입술 좀
왜 나 지금 이거 괜찮지 않나?
호박 맞은 년 같아, 이년아. 아니 립스틱을 바르라 그랬더니 어머 얘는 부었네.
전현작은 너무 칠칠 맞아.
근데 그 남자들이 이런 거 뭐 설렌다고 하더라, 여자 이렇게 할 때.
응?
이게 머리 묶을 때.
근데 너랑 나랑 진짜 닮긴 닮았다.
왜 언니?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 우리 처음에 아까 전에 만났을 때 어머 트자가 킹자 보고 야 같이 생겼다 이러는 거야. 아까 우리 셋이서 대기하고 있는데 트자가 막 내려오더니 이 모습을 보더니 야 씨발 X같이 생겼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한테 얘 너 말 조심해 이러면서 나랑 닮았어. 무슨 똑같이 생겨. 이제 우리가 방송 대기를 하면은
응.
응.
오늘 어떤 말을 해야 되지? 어떻게 말을 해야지 재밌을까?
응.
그런 걸 생각을 하잖아.
응.
얘는 밖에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아 씨발 내가 지금 비주얼이 밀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고민을 하는 거야 진짜. 아 너무 진지하게 고민을 하는 거야 진짜.
아니 나한테? 아 언니 비주얼 대박이야.
아, 뭔 소리야.
그 나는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아 제가 지금 젖어 있구나 저기에.
<laughs>
이 언니가 부담감이 심해. 트자 트자 하면서 열광하다 보니까 많이 부담스러워하더라고.
너무 열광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부담스러워.
아 지금 내가 뭔가를 알아낸 게 있어.
뭔데?
현타가 많이 오네 얘가 말을 하면서.
이 언니 맨날 술 먹잖아.
아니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말을 하다가 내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럼 눈을 딱 마주치면은 눈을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얘기한다? 아 많이 힘들구나 우리 트자가.
아니야 언니, 나 오늘 소주 한 4병 자야지. 먹고 이자 빼야지.
아,
진짜가 저 아까 뭐 머리 묶으면서 뭐 그런 꿀팁 있는데 언니는 뭐 남자 꼬시는 꿀팁 있어?
그냥 아가리를 닫고 있으면 돼 사실.
어?
말을 많이 하면 안 돼. 특히 너처럼. <laughs> 무슨 아가리로 까먹는 년들이 있거든. 입을 다물고 있어야 돼 그냥.
나 남자들이 존나 환장하는데?
어느 점을 보고?
부를 때 표정이 중요해.
트자!
어? 어? 아니 미안해, 아니 미안해.
아니야, 무조건 남자들은 무조건 이거야. 이거 좋아한다고. 내가 어디서 뭐 인터넷에서 봤어.
아니 아 그래?
이렇게 이 턱선 보이지?
이 킹자 옷도 내가 이렇게 준비를 했잖아 사실.
응.
일본 약간 귀여운 여고생 느낌을 주려고 내가 또 우리 킹자를 위해서 가져왔는데 일본은 맞아.
응. 딱이잖아.
근데 약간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게 약간 요괴 같아 지금.
응.
약간 뭔지 알지?
얘들아 너네 다리 좀 오므려. 나 지금 죽겠어.
언니 미안해. 그래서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불지옥 여러분들, 불지옥 순살게장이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눈물 나는 매운맛을 더했다 불지옥 순살 양념게장. 말씀 초점 못 잡아요.
잡았다.
불지옥 350g 이거를 구매하면 이거를 그냥 준다.
어머 어머
이거를 그냥 줍니다.
뭐라는 거야?
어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그걸 어떻게 믿으라고?
아니 진짜야.
너 씨발 돈 급하지 너 이년. 너 씨발 돈 급하지 이년아. 아니 이년이 지금 내가 봐도 돈이 급하네 이년이. 너 너무 귀엽다 이년아. 아, 얘 언니도 잘해보자.
서운한 말 하지 마 언니.
어머 너무 귀엽다. 아우 씨. 아우 씨.
언니 동생한테 씨발년이라니.
어? 이 만짐이 터치가 너무 강력한 거야.
채널 고정.
나 근데 진짜로 오늘 하루 종일 밥을 안 먹었어.
나 오늘 첫 끼야 언니.
알았어 이년아, 왜 승질이야 이년아.
아, 나 공복에 화내잖아 원래.
어머 어머 얘 두 번 물어봤다.
마마마마.
트자 먹어봤어?
트자 오늘 처음이야. 첫 경험.
그러면은 또 맛별대로 또 먹어봐줘야 되나? 왜냐면 우리는 이제 벌써 먹어봤고 광고를 진행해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솔직 후기야 여기가 이제.
좀 맛없을 수가 없다 언니.
그럼.
어차피 보스 좋다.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이게 간장게장 순살 간장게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강력 추천하는 레시피 중에 하나인데 요 라면이어도 되고요, 이 스파게티 면이어도 좋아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간장게장 올리고 청양고추 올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비벼만 먹으면 돼요. 참기름 조금 해갖고 벽돌 아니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기 시간이 길었다 보니까 좀 또 벽돌이 되긴 했는데, 네네 네, 요거는 이제 요번에 출시한 거 핵매운맛.
<laughs> 살짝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핵매운맛.
야, 빨갛다 근데.
어머머머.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까요?
빛깔 봐.
진짜 그냥 원래 기존 양념보다 좀 더 붉다 뭔가 느낌이. 이게 그냥 일반 양념.
요거는 일반 양념.
와, 비주얼 좋다.
근데 양념에도 원래 매운맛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번에 불지옥이라고 새로 신메뉴를 출시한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한 통 다 넣는 건 정상적인 거 맞아?
아니야.
집에서 혼자 먹으면 저는 한 반틈 정도? 아니 3분의 1 정도 이렇게 먹습니다.
맞아.
아 그래? 나 한 통 다 넣어버렸네?
근데 누가 이거를 이렇게 많이 먹어, 안 그래?
우리
우리는 그렇지. 우리는 한입 해주세요.
아 나 진짜 먹어도 돼?
나는 이거 비벼줄게.
요즘 뭐 밀고 있는 거 있는데 하나 해줘야 되지.
어머 어머 해봐 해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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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굴 빨개졌어.
언니 근데 별로 밀지 마.
<laughs>
별로 안 될 것 같아.
이거 안 할게.
그래.
미안합니다.
그냥 돈 급한 년의 절규라고 생각하지 뭐. 그럴 수 있어.
아, 밥 좀 추가해야 되겠지.
내가 말했지, 저거 한통을 저렇게 다 못 먹어 원래.
어, 밥이야?
대꾸도 안 하잖아 무서워서.
네.
응? 아, 이거.
그냥 여전히 맛있어 이거는.
중요한 건 비린내가 안 나서 좋다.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사실 간장게장 먹을 때는.
어디서 구매해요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네이버에 밥순삭 꽃게야 치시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와.
아니 맛있겠다. 아니 게장을 이렇게 썩어도 먹는구나.
나 이거 처음이야, 이런 메뉴는.
청양고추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청양고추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내가 오늘 대표님이랑 낮에 통화하면서 이거는 꼭 넣어달라 그랬거든. 이거 진짜 맛있다고.
죽인다.
시원하다. 여름에 자주 해먹으면 맛있을 듯.
진짜 맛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나는 간장시럽 넣으면 요번에 또 불지옥이 나왔으니까
나는 오히려 불지옥을 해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불지옥 올려서 먹으면 되지.
아, 그래 언니? 대박 똑똑해.
음?
보고 연습을 해. 막
음?
나 연습 안 해. 무조건 애드립이야.
그냥 자연끼야?
애드립이야.
트자 언니, 나 콜라 좀 줘.
벌써 콜라 먹어 너?
나 원래 같이 때리는 거 좋아하거든.
사가리.
불지옥 마지막에 먹을게요.
근데 나는 저거는 원래 마지막에 확 쑤셔야 되는데.
이 언니 뭔데?
왜, 레몬.
잠깐 나 젓가락이 나 나와. 언니 뭔데 진짜.
원래 마지막에 확 쳐 내려야 돼.
나 항상 그렇잖아.
응? 나는 근데 나는 술을 하도 많이 처먹으니까 속이 안 좋아서 나 무조건 뭐 마시면서 먹잖아.
아니야, 식사 도중에 먹으면 배만 부르고 입맛만 떨어져.
별로야. 입맛만 떨어져.
아니 뭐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잖아. 난 줘.
이제 우리 이거 먹어보자.
나 매운맛 한번 먹어볼게.
불지옥 신메뉴.
오케이 오케이.
너는 첫 끼잖아.
응.
어때?
잠깐만, 이것만 순수하게 먹어볼게.
전니는 매운 거 잘 먹거든.
아, 진짜?
이것만 순수하게 먹어볼게요.
응. 근데 우리가 다 매운 거 잘 먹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좋아하겠다.
이게
싸하게, 알칼하게, 칼칼하게. 이게 매운 게, 아, <clears throat>
저도 매운 걸 엄청 좋아하는데 캡사이신의 그런 인조 같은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 끝에 그 고춧가루, 진짜 왜 그런
응. 아, 그런 맛없어.
맞아.
고춧가루 매운맛이 확 나면서 딱 그때만 딱 매콤한 그런 맛이네.
아, 근데 너무 내 스타일인데 저게.
깔끔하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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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딱 맛있게 맵다.
자?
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은데? 매운맛 궁금하신 분들.
불닭보다 더 매워.
얘기를 들어봤을 때 엽떡 오리지널 정도?
엽떡 오리지널 정도?
여기다가 나는 요게 핵 매운맛을 살짝 올려가지고
나도 언니. 동생이 언니 따라가야지.
또 반찬 대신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면은
맞아, 맞아, 언니. 딱 좋다.
좋다. 아니 없어.
야, 그 목소리 어떻게 내?
<laughs> 좋다.
맛있다.
매운데 계속 손 가는 그런 맛. <clears throat> 온다 온다 매운 온다.
뒤에서 와. 이게 먹을 때는 모른다? 근데 뒤에 그냥 확 와. 그런 거 있잖아. 별로 안 맵네 이랬는데 갑자기 한 5초 뒤에 뭐가 안 매워 이년아 이거 뒤통수 확 때리는 거 있잖아.
오늘 술 먹방을 안 합니다. 왜냐면 우리 그 끓을 때 건강 때문에 아팠잖아 언니.
끊었으면 괜찮아, 언니.
나 걱정했었거든.
아, 나 언니 술 끊기 전에 한 잔 했어야 되는데. 아, 존나 아쉽다.
나 진짜 내가 BJ들이랑 진짜 많이 술을 먹어봤는데 진짜 풍자 언니 괴물이야. 언니가 좀 더 건강해져 나서 한번 한 잔 더 먹자. 나 요새 단련 중이야.
알겠어.
2주 동안 지금 이벤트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또 이벤트 하나 더 있습니다. 50만원 상품권이 걸려있는 후기 콘테스트 이벤트입니다. 불조만을 시켜 드신 다음에 순살 양념게장을 먹고 난 후 어떤 느낌인지 표정 또는 온몸으로 표현한 사진을 인스타에 이제 불지형 너무 좋아해 하면서 좀 이런 느낌.
아, 그런 느낌으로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업로드 해주시면 그래서 추첨을 해가지고 최종 이제 5인 이제 선정해서 본사 인스타그램에서 투표를 해서 2명을 선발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명한테 50만원 상품권. 근데 후보에는 올랐지만 탈락한 3명에게는 순살 계정을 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불지옥 먹고 난 다음에 그 느낌을 한번 표현해보자. 근데 뭐 맵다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올려도 되고.
글렀다.
아니 그건 펴고 싶은 표정이잖아.
아니 맵다 이거 아니야?
글렀어. 무슨 50만 원이야 이년아.
아니 미안해.
500원 도 못 줘 이년아.
씨발 진짜 500원도 주기 싫다.
500원도 못 줘 이년아. 글렀어 너도.
더러워 미친년아.
우리 중에는 당첨자가 없다 내가 봤을 때는.
난 이렇게 올 것 같아.
잠깐만, 이거 뭐라고 이렇게 부담스럽니? 마지막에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 부담스러워? 앞에 비주얼 센년 두 년이서 얘 휘젓고 가가지고 나 지금 너무 지금 부담스러워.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언니 예쁘게 해줘. 아 그러면 또 쌍욕할 거면서. 나는 아까 트자가 한 거 해볼까?
근데
아니 목 아픈 거 아니야?
들었어?
뭐야 쪽소리가 나네 언니.
보시다시피 이렇게만 안 하시면 돼요.
나 두 공기 다 했어요.
그 두 공기 다 먹었어 진짜. 왜냐면 여기도 밥이 있었는데 밥만 들어갔거든.
이거는 안 먹어?
먹을래?
좀만 먹어볼까?
잘 먹네. 우리 대표님이 많이 좋아하겠어.
오늘 킹자 풍자 트자의 밥순삭꽃게야 먹방 끝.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그래?
아이고야. 이 얘가 저 가발을 쓰고 이걸 벗으니까 숱이 왜 이렇게 없어 보여? 왜 이렇게 빈약해 보이니 얘가? 어머 얘. 이거 뒤집어진다. 어머. 야,
아, 누나 애견 카페 한다고?
아 진짜? 어디?
가게예요. 네네.
오, 재밌겠다. 뛰어놀에서 뭐 놀이터도 있어?
실내 놀이터, 실내 놀이터.
아, 영종도에 5월 20일?
아 영종도?
네네네.
영종도가 또 오션 뮤직이잖아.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항상 이 얘기를 하더라고. 가게 오픈하세요. 네, 어디 사세요? 영종도 이러면 거기 바다가 쫙 보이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근데 저희 가게는 문 열면 공사view예요. 네. 저희 왜냐면 문 열면 호텔을 짓고 있어가지고 공사view예요.
공사뷰.
공사view.
저는 아까 전에 풍자 누나가 오랜만에 만나니까 내가 저를 술 취했을 때 누나한테 말을 놨는지 존댓말 놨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근데 그날 어디까지 기억이 나?
도착해서 와 하고 이제 술 먹기 시작한 거.
기억나면 안 되겠다. <laughs> 근데 그럴 때 무섭지 않아? 술 많이 먹고 일어났는데 괜찮아? 너 기억나? 이러면 무섭지 않아? 갑자기 등골이 확 서려더라. 예, 말하지 마. 이제.
나 듣기 싫잖아.
오.
저랑 이럴 때 있거든요. 그 가인이 없이 만약에 뭐 미팅을 갔는데 시간이 늦어서 내가 혼자 모텔에 자. 술 먹고 모텔에서 내가 혼자 잤어. 근데 기억을 잃은 거지. 그러면 아침에 눈 뜨면 화장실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한다니까. 사람을 죽였나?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서 화장실 문 열 때 존나 이렇게 이러고 음식 한다니까.
내가 그날 너 술버릇 봤을 땐 그럴만해. <laughs>
나 그런 꿈도 많이 꾸니까.
근데 그게 스트레스가 많이 받아.
맞아, 불안해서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
이게 터지지를 못하니까 계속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그게 술 먹고 터져가지고 사건 칠까봐 그러는 거야.
맞아.
아, 나도 술 많이 먹으면 맨날 안 먹고.
성전환 수술하는 꿈 꿔?
아니 불투 노출을 했는 거 아닌가. 아니 진짜.
근데 나 저런 꿈 많이 꿨어.
<laughs> 우리도 인터넷 방송 비하인드 보면 진짜 무서운 것들 많다니까.
무서운 많다니까.
역트 리액션 50이지라.
자라. <laughs>
아, 춥다. 에어컨 꺼야겠다. 씨.
음.
어머 어머. 어, 놀라, 씨발. 야, 이거 뭐야? 나 지금 봤어.
누나 내 그 광고 모델이잖아. 오 패션 모델.
야, 근데 이거는 아니 왜 여기서 봐도 그렇고 저기서 봐도 그렇게 눈이 마주치는 거야?
눈을 그렇게 떴는가 봐. 백화점에 이거 걸려있다 하대.
아, 진짜?
어.
너는 그래도 얘 좋은 케이스지. 나는 백화점 가니까 얘 처먹고 있더라, 영상에서 입 감으면서. 어머, 나 깜짝 놀랐어. 야, 원래 다른 여캠들 보면은 강남 지나가면은 뭐 성형외과 모델, 뭐 옷 모델, 화장품 모델 막 이런 거 막 전광판에 띄어있고 그러잖아.
음.
나는 막 먹고 있더라고. 막 이거 먹고 있는 거야. 나 그걸 보면서 나 진짜 망신스럽다, 망신스럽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음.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또 봐서 고마웠어요. 다음에는 돈 없이 만나요. <laughs>
예, 다음에는 광고 없이 제가 그 애견 그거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